치킨이 오셨습니다. 난 이때가 제일 행복해. 주리온 TV. Hi, hello, 반갑, 주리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음식 리뷰 영상을 찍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직접 만드는 요리가 아니라 사먹는 음식 리뷰 영상을 찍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에 찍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음식 리뷰 시간에는 배달 요리계의 꽃! 치킨입니다. 대한민국에 치킨집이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치킨 메뉴도 정말 많지만 제가 오늘 리뷰할 이 치킨은 멕시카나 치킨에 있는 메뉴인 간장 윙 치킨을 먹도록 할 겁니다. 원래 제가 멕시카나 치킨을 옛날부터 좋아했던 건 아닌데 이 간장 윙을 우연히 한번 먹어보고 되게 맛있어가지고 자주 시켜 먹고 있거든요. 짜자잔! 자, 간장 소스로 버무려져 있는 간장 소스 윙입니다. 저희 동네에서는 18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싼 건 아닌데 요즘 대부분 치킨 값이 다 거의 2만원대 하니까 물가가 참 많이 올랐어요. 그죠? 자, 그럼 지금부터 간장 윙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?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치킨이랑 치킨무 같이 먹는 거 되게 익숙하잖아요. 해외에서는 치킨무가 원래는 없었대요. 그래서 한국에서는 되게 익숙하게 먹는 이 치킨무가 해외에서도 되게 인기라고 하더라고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되게 맛있어요. 양념 소스는 되게 짭조름하면서 겉은 되게 바삭바삭해가지고 제가 또 간장 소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딱 제 입맛에 맞는 그런 맛이에요. 와. 오동통한 날개살. 너를 내 입안에 가득 채우고 싶어. <clears throat> 치킨무는 솔직히 웬만한 치킨하고는 원래 다 잘 어울리지만 이 간장 소스랑 진짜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짭짤한 소스와 이 치킨이 계속 입안에 들어오면 입이 딱 텁텁해지는데 이 치킨무를 딱 씹는 순간 짠맛을 중화시켜주면서 뭔가 그 답답한 느낌을 탁 풀어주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.
진짜 제가 치킨 생각날 때마다 자주 먹는 메뉴인데 진짜 먹어도 먹어도 진짜 쉽게 잘 안 질리는 것 같아요. 와, 이게 사람마다 입맛의 차이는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뼈닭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순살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뼈 있는 닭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도 원래는 순살을 더 좋아했었거든요. 먹기 편하고 나중에 이제 뒤처리할 때 더 깔끔하니까 순살 먹는 걸 더 좋아했었는데 확실히 맛있는 닭은 뼈가 붙어있는 이 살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나의 목구멍을 자극하는 이 못된 탄산. 하지만 그래도 난 너를 놓아줄 수가 없어. 여러분들은 닭날개 먹을 때 어떻게 드세요? 저는 그냥 이렇게 끝에 뼈 있는 부분 이렇게 딱 잡고, 닭날개가 이게 굵은 뼈가 두 개가 있잖아요. 그 뼈 두 개의 끝부분을 딱 잡고, 이렇게 딱 살만 벗겨내도록 이렇게. 아니면은 처음부터 이 뼈 두 개를 반으로 갈라. 이렇게 딱 갈라가지고 반으로 딱 갈랐어야 되는데 이게 좀 덜 떨어졌네. 아이스크림으로 따지면은 쌍쌍바 같은 거죠. 네, 쌍쌍바. 저는 이 치킨무의 상쾌함이 너무 좋아요. 진짜 이것 때문에 치킨 더 먹게 되는 것 같아요.
와, 평소 같으면은 원래 한 번에 다 먹지는 못했었거든요. 오늘 제가 하루 종일 굶은 상태에서 먹었더니 다 먹었네요. 와, 오랜만에 진짜 치킨으로 배불리 먹었습니다. 간장 소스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짠맛에다가 약간 달짝지근한 그런 소스로 이제 버무려져 있기 때문에 뭔가 화끈한 메뉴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싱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매운 거를 잘 안 먹기 때문에 사실 이런저런 다른 치킨집에서도 간장 소스 메뉴는 되게 무난하게 많이 판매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 집에 있는 간장 소스 치킨을 많이 먹어봤는데 그 중에서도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제일 제 입맛에 맞는 메뉴가 아닌가 생각해서 오늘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와, 배불러.